페이지 300쪽. 질문 갈 거예요. 300쪽부터. 페이지 300쪽부터. 보면 알겠지만 지금 도형 3단원, 가장 큰 3단원 도형 쪽 넘어오니까 왜 너무 많지? 그지? 점과 점 사이, 외분점, 내분점, 뭐 무게중심, 그 다음에 전 시간에 배웠던 직선의 방정식. 뭐 컨디션이 안 좋아, 용찬이?
네?
컨디션이 안 좋아? 괜찮아? 직선의 방정식 너무 중요하다고 했어. Y 한 점과 기울기가 주었을 때. 오늘 또 외울 게 바가지예요. 진짜 뒤로 가면 갈수록 다 외울 거야. 그러니까 이 전까지는, 자 봐봐. 내가 니네 이제 고1 수원이 고1 상이 끝나면 고2 하를 하잖아. 그러니까 고1 하를 할 거 아니야, 2학기 때. 되게 양 많은 건데 고1 수학, 고등수학 상하는 이해해야 돼. 이해하는 과목이야. 그래야 써먹을 수가 있거든. 근데 이 3단원만큼은 좀 공식들, 기본적인 공식들 암기해 줘야 돼. 알겠죠? 고2 가면은 지금 형 누나들, 언니 오빠들이랑 수원이 있어. 수원. 수원 수투는 암기 과목이야. 암기 과목이야. 수원 수투가 실질적으로 니네 수능이거든. 수능 직결 과목이고. 알겠지? 그러니까 여기 좀 암기하자. 103-1번 볼게. A가 마이너스 2,1, B가 1, 마이너스 에 대해서 AB를 선분 AB, 아, 나 지금 이렇게 쓴다고 그랬죠? 내분점, 내분점 나처럼 쓰는 습관을 들이세요. 나란히 쓰고, 나란히 쓰고, B가 1, 마이너스 3. 얘가 몇 대 몇이라고? 1대 2로 가운데 쓰자. 용현아, 너한테 물어볼 거야. 얘를 P를 1대 2로 내분하는 점이 P. 그죠? P. P 구해볼까? P 어떻게 보이지? 내분점이잖아, P는.
M, N 플러스
그러니까 얘도 이걸 불러줘야지. 1 플러스 2분의 1. X자라고 했지, 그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 더하는 거니까. 이렇게 된다고. M 플러스 n분의 y, y끼리 마이너스 3, 12, 9. 하나 보이잖아? 어? 맞잖아. Q. 헷갈릴까봐 빨강으로 쓸게요. 외분점이고요. 몇 대 몇? 4대 4. M 마이너스 n분의 1분의 4. 얘에서 얘 빼는 거야. 4 빼기 빼기 6이니까 10 되겠죠. 이해가니?
9,
네.
2, 1,
응?
1 아니에요.
아, 얘랑 얘랑 곱한 거잖아. 마이너스 3에다가 10이잖아.
아니, 그 B
아, 이거?
네 번째.
이거? 이거?
네 번째.
내분점?
네.
하얀색 쓴 거 아니야? 3분의 1에다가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무도 얘기를 안 해줬어. 맞지? 이거란 얘기지. 외분점 4 빼기 3분의 1분의 곱합니다. 얼마가 되죠? 10 되죠. 뺍니다. 1이고요. 마이너스 12, 18이니까 6 나오겠네. 됐어? 아, PQ 선분 길이 구하래잖아, 이씨. 여기까지가 1단계고. 아는 거 있으면 라이트 샘플도 뭐라던 뭐 중단원을 풀던 딴 거 해요. 아는 거 있으면 괜찮으니까. PQ 선분 길이는 루트 2에서 뺀 거죠. 121. 2에서 뺀 거죠. 이해가지? 130인가요? 루트 130. 121에 9니까 어? 왜 그지같이 나오지? x2-x1 해주고 y2-y. PQ 길이 아니야? 숫자가 왜 안 맞지? 4 빼기 3, 6, 10 맞고 4 12 마이너스 12에 아, 이걸 마이너스 12에 이걸 틀렸구나. 마이너스 12에 마이너스 18 마이너스 30인가요? 이렇게 된 것 같은데? n 마이너스 n분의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18 30이네. 그지? 30. 아, 숫자 너무 크다. 이렇게 되겠는데? 그렇잖아. 뭐 이렇게 숫자 커? 와, 씨. 이렇게 되나? 맞지? 아, 엄청 크다. 답이에요. 122, 11의 제곱이거든. 답이에요. 틀린 거 없는 것 같아. 됐죠? 계산연산 니들 나보다 더 잘하고, 아, 외분점 내분점 구하고 PQ를 알아야 선분의 길이를 구하지. 영채 맞았어? 안 풀었어? 잘하고 있지? 시간 재면서 풀어. 어? 응. 너 그게 가장 큰 걱정이야. 늘. 시간 부족한 사람들 진짜 그것도 내가 어떻게 해결할 수가 없다니까. 모르는 건 알려주는데 빨리빨리 풀어. 105-1번 갈게요. A가 B가 AB를 잇는 선분 위에 P, AB, 선분 AB를 잇는 점 P, A, B, OAP의 넓이가 OBP의 넓이의 2배일 때 A 빼기 B가 얼마입니까? 미성이가 질문했구나, 이거, 그지? 이거 상황을 좀 그려볼게요. 뭐냐면은 상황을 좀 마이너스 2,3 대략만 그릴게. 4,0이 이쯤 있다 칩시다. AB를 연결한 선분이 있어, 이렇게. 이거 5고. 뭐라 그랬냐면 P점이 있는데 ABP가 삼각형 P점, 자, 여기가 O고 A거든? 이렇게 있다는 얘기야. P가 이쯤에 있다는 얘기에서 이 넓이가 이 넓이의 2배란 얘기지. 넓이가 2배라고. 그때 뭘 구하는 얘기야? P를 구하라는 얘기잖아. 이해 갑니까? 무슨 말인지? 그 내가 여기 A, B라고 잡을까? 이게 1번이야. 삼각형 ABP가 OABP, OAP가 삼각형 OBP의 2배 이거거든. A 빼기 B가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봤죠. 그래요. 네. OAP가 OBP의 2배. 아, 틀린 건 없죠. 어떻게 하면 될까요? 승준아, 뭐 얘기하는 걸까? P 구하는 거거든. 지금 P점좌표 구하는 거거든. 어떻게 하면 될까? 예은이 이거 풀었어? 못 풀었어? 안 푼 거야? 틀린 거야? 못 푼 거야? 다야? 그러면 안 푼 거야? 어. 아, 괜찮아. 하면 되니까 집중. 중학교 때 개념이야 이거. 배경지식 하나만 설명할게요. 용찬이 풀었어 이거? 틀렸어? 못 풀었어? 안 푼 거야? 못 푼 거야?
못 풀었어.
못 푼 거야? 중학교 때 이런 개념이 있어요. 삼각형이 있는데 얘 넓이를 m 대 n으로 나눌 거래. 넓이를. 그럼 밑변이 m 대 n으로 나뉘면 넓이도 m 대 n으로 나뉘어. 그렇지 않아? 왜 그러냐면 요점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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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점이 있는데 집중, 졸린 시간인 거 아는데 좀만 집중하자. 높이가 h거든 여기가? 그럼 내가 삼각형 AB, D, C, D라고 쓸게. 얘 높이가 h고 2분의 1 m 곱하기 h라면 얘가 나올 거 아니야. 2분의 1 n 곱하기 h라면 얘가 나올 거 아니야.
그럼 이 삼각형 얘 대 얘의 넓이는 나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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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누면 결국 밑변의 길이비랑 같거든. 아, 그렇지 않아. 그치? 그럼 내가 이걸 왜 얘기했냐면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지금 2대1이라고 넓이가. 그러면 난 여기서 이 삼각형에서 얘를 바닥면으로 본다면 어차피 이렇게 있으면 높이가 같을 거 아니야. 이 삼각형의 높이나 이 삼각형의 높이나 같을 거 아니야. 얘가 2대1로 쪼개지면 됩니다. 이걸 얘기하고 싶었던 거라고. 미성아 알겠어 무슨 말인지? 다시 해줄까? 어. 그 결국은 문제는 뭐냐면 이 P점이 선분 AB를 2대1로 내분하는 내분점이었던 거야. 내분점. 이해갑니까? 3분의 띠기딩 띵띵띵 6 3분의 띠기딩 띵띵띵 답이에요. 이 배경지식이 있어야지. 얘가. 알겠음? 괜찮지? 어, 넘겨볼게. 106-2번. 어쨌든 오늘 쉬는 날이야. 신나게 놀았구나. 아니야? 늦게까지 게임 쳐갖고 있지 막. 내일 학교 늦잠 잔다 아싸 막 이러면서. 수업이 또 괜찮죠? 12시 반이면. 어? 12시까지만 일어나도 오잖아. 너 얘기하는 거야. 공부해 공부. 후회. 이제 조금 이제 공부할 만한 어? 공부 체력이 올라와 있어야 돼. 최성준. 이제부터는. 106번 A가 5,4, B가 1,1, C가 D가 1,7. 마름모! 마름모의 특징이 뭐야? 최성준. 최성준.
네.
마름모 성질.
마주보는 그 선분의 길이가
그거는 평행사변형도 마찬가지인데. 그러니까 그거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되니까 사실은. 각 도형의 성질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되는데 내가 이 문제 이런 문제 풀 때 A, B, C, D 이렇게 쓰지 말자 그랬지, 그지? 마름모의 가장 대표적인 성질은 지금 네가 얘기한 거는 평행사변형의 성질일 수도 있어. 마주보는 두 쌍이 직사각형일 수도 있고 정사각형일 수도 있단 말이야. 맞잖아, 그지? 마름모 하면 딴 거 없어. 무조건 네 변의 길이가 같아요. 이게 마름모야. 대표적인 게.
알겠죠? 마름모면 평행사변이다 맞는 말인데 평행사변이면 마름모이다 틀린 말이다, 성준아. 평행사변형의 조건에서 이거 중학교 2학년 때 배우는 거거든? 평행사변형의 조건에서 네 변의 길이가 같습니다 라고 하면은 걔가 마름모야. 평행사변형이 마주보는 두 쌍이 평행하기만 하면 되거든? 근데 거기에 네 변의 길이가 같으면 마름모야. 알겠어? 평행사변형 조건에서 내 각이 같대. 같다는 게 90도씩일 거 아니야. 사각형이니까 직사각형 조건이야. 되게 많이 애들이 힘들어하거든 사실은. 2학년 때 지금 얘다가 한 거야 얼마 전에. 알겠죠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얘의 특징은 이거고 또 다른 어마어마한 특징이 하나 있어. 그래서 이거에 꽂혀갖고 애들이 요점이 아 5,4고 얘가 1,a고 얘가 지금 마이너스 3,b고 요 새끼가 1,7인 거 알았어. 이거의 길이를 구하고 있어요. 각각을 같다고 놓고 있어. 물론 그렇게 풀어도 풀리겠죠. 너무 복잡하잖아. 너무 복잡하잖아. 아, 얘는 이렇게 다 풀어야 되나? 그렇게 풀기 힘들다. 난 이렇게 풀래요. 뭐냐면은 또 다른 어마어마한 성질이 얘끼리 대각선을 연결을 하잖아. 평행사변이랑 똑같아서 그래. 평행사변도 내가 전 시간에 얘기했지. 각각 2등분 한다고, 그지? 그래서 얘의 대각선 BD의 중점과 AC의 중점이 일치한다고 얘기했었거든. 이 길이 같고 이 길이가 같다고. 근데 지금 하는 거는 마름모에만 있는 조건이야. 늘 직각이에요. 직각. 늘 직각이에요. 그럼 빨간색으로 표현한 얘 먼저 만만한 말랑말랑한 얘 먼저 해봅시다. 무슨 말이냐면 얘 중점을 구할 거야. 중점. 2분의 AC를 볼게요. 8 되겠죠. 아, 2 죄송합니다. 더하는 거니까. 2분의 B 플러스 4. 이 가니? 이거나 또 BD의 중점을 살펴보면 2분의 띵띵띵 2일 거고, 맞죠? 2분의 A 플러스 7. 그치? 그래서 얘 여기서 이 두 개가 같아야 되는데 알 수가 없어. 여기서 알 수가 없잖아. 이해 가니 무슨 말인지? 알 수가 없다고. 가장 먼저 봐야 될 건 이거거든. 그러니까 요거 관계에 의해서 알 수 있는 거는 땡땡땡 B 플러스 4가 A 플러스 7입니다. B가 A 플러스 3이에요. 요 정도만 하나 건질 수 있겠네. 그치? 그럼 여기서 하나만 더 볼게요. 미지수 미지수잖아, 그치? 미지수 없고 미지수 없으니까 AD의 길이를 구할 거야. AD의 길이. 지금 내가 찾은 게 1번이라면 이 조건이 두 번째 AD의 길이를 구하겠다고. 루트 얘에서 얘 뺀 거 해주고 얼마죠? 16. 얘에서 얘 뺀 거 해주고 9에서 5가 되겠죠. 얘가 5라고.
이해 가냐? 빨랐나요? 맞잖아요. 예. AD의 길이와 AB의 길이도 같아야 되는 거 아니야? 나 뭐 하고 있는지 알지 지금? 루트 16 플러스 얘에서 뺀 거의 제곱 더하기 A 마이너스 4의 제곱은 걔가 뭐가 나오는 거죠? 같아야 됩니다. 이해갑니까? 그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A 값이 얘가 이제 9면 되잖아. 같아야 되니까. A가 1이던가 A가 7이 나오겠죠. 영찬이 이해 갔어? A가 1이면 B는 4일 거고 B는 7일 거예요. 이해 가나요? 별다른 조건 없나? 그렇잖아요. 그죠? 근데 뭐가 이상해. 따져봐야 돼. 뭐가 이상해? A가 7이잖아? A가 7이잖아? 요 라인 이상이 될 수가 없어. 왜 그럴까? A가 7이면 이 점과 이 점이 일치하게 돼. 말이 안 돼. 마주보고 있는 점이 같잖아. 말이 안 되잖아. 이해가 얘니? 다르게. 따져봐야 돼. 어? 따져봐야 돼. 넘길게요. 뒤쪽에 질문 없다 그랬나? 용천아 왜? 됐어? 겨리버리 뭐가 궁금한 게 없어. 됐죠? 그 다음에 우리 319쪽 잘랐다 갈게요.